예, 지금 이제 외벽 방수 단열층을 형성하기 위해서 페인트 작업을 하는데, 지금 페인트 본격적인 작업 전에 먼저 이제 방수제를 일단 일 차 도포하고요. 완전 건조시킨 다음 이제 여기다가 방수 단열 페인트인 뉴코트 페인트를 삼 회 도정할 겁니다. 하도 작업 먼저 진행하는 중입니다. 지금. 이제 하도제 이제 방수제 일 차적으로 바른 상태고요. 이 차, 삼 차, 사 차 이제 삼 회를 더 도포할 거예요. 이제 방수 단열 페인트 뉴코트 이제 온새미로 제품이고요. 세라믹 광물 소재로 만들었기 때문에 지금 이거를 물을 약 일 리터 정도, 물 일 리터 정도 넣고 교반을 해줘야 돼요. 이렇게 해서 한 오 분간, 오 분간 잘 섞어주고, 그 다음 이제 에어리스를 연결해서 이제 전체적으로 삼 회 도포할 예정입니다. 지금 어제까지 이제 반대편이라 지금 하단부 네, 마무리했고요. 벽면은 뒤쪽 빼고는 오늘 다 끝날 예정이고요. 내일 오전까지 해서 이제 전체적으로 다 이제 끝날 예정입니다.
네, 지금 삼 일간의 공사 작업으로 외벽 온새미로 뉴코트, 뉴코트를 써서 방수, 단열 두 가지를 다 할 수 있는 이런 뉴코트 제품을 써서 지금 공사를 마무리했습니다. 이제 앞으로 십오 년 이상은 누수라든가 내부 결로곰팡이로 인해서 이제 스트레스는 받지 않으실 거고요. 에이에스 기간도 칠 년 이상 해드리니까 앞으로 뭐 문제 있거나 하시면 연락 주시면 자세한 사항 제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상 온새미로 인천이었습니다.